인테리어를 한층 더 세련되고 독특하게 만들어줄 영문책 모형 도서 진열용 책은 다양한 활용도가 뛰어난 아이템입니다. 빈티지한 느낌의 디자인과 자연스러운 인테리어 소품으로서 벽에 걸거나 책장에 배치하면 공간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Artlist.io.
사용자들은 촉감이 부드럽고 조작이 간단하며 무선 블루투스 기능과 원격 제어가 가능해 편리함이 극대화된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리와 이동이 쉬워 실내 인테리어 변경 시 유용하며 인스타그램 등 SNS 촬영 소품으로도 인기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리뷰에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집이나 사무실 인테리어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